자, 16-3번 같이 보자. Confirmed scientific theories are often referred to as laws of nature or laws of physics. Confirm이 확인하다, 뭐 확증하다 이런 뜻이잖아. 그래서 이렇게 꾸미죠. 확증된 과학적 이론들은 종종, 자, 여기 to까지죠. 요 often은 부사고, 그죠? Be referred to, refer to가 언급하다라는 뜻이거든요, 이게. 그래서 언급된다 이렇게 되겠죠. Refer to A as B, 뭐뭐로서 언급된다. 그래서 뭔가 이렇게 확실해진 과학 이론은 자연의 법칙이라든가 또는 물리학의 법칙이라는 식으로 얘기된다. 이렇게 돼 있죠. But it's important to recognize exactly what is meant by law in this case. 그러나 중요하다. 가주어죠. 정확히 인식하는 것은 중요하다. 의미되는 것을 이렇게 되겠죠. 의미되는 것을. 이 경우에 law라는 말에 의해 의미되는 것을 정확히 인식하는 것이 중요하다. 이렇게 되어 있지. 그러면 위에서 보면 이제 과학 이론들을 무슨 무슨 법칙이다 이렇게 이야기했는데, 그러니까 무슨 무슨 법칙이다 이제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 그죠? 근데 여기서 이런 경우에 과학의 법칙에 붙는 이 law라는 laws라는 말에서 이 laws라는 말이 실제로 의미하는 것 있죠? 이게 무슨 말인지를 인식하는 것, 이게 상당히 중요하다. 즉 자연 법칙이라고 할 때 이 법칙이라는 말의 뜻이 뭐냐? 이런 이제 지금 화두를 던지고 있죠. 이게 주제의식이겠죠. 그렇죠? 과학에서 이야기하는 어떤 법칙이라고 할 때 그 법칙이 얘기하는 게 도대체 뭐냐라고 이제 이 문장이 시작이 된 거야. 그렇지? 자, 그 다음 볼까요? This is not the sort of law that has to be obeyed. 자, 이것은 the sort of는 같은 종류의 비슷한 종류, 이 sort라는 게 종류라는 뜻인데요. 여기서는 이제 비슷한 종류를 이야기하는 거예요. 비슷한 종류의 law가 아니다. 이렇게 되겠죠. 뭐 has to be obeyed, be obeyed, has to에다가 be obeyed 붙어 있는 거죠. obey는 복종하는 거죠. 그렇죠? 그래서 복종되어져야만 하는 그런 것과 같은 종류의 법은 아니다. 이렇게 되는 거죠. 그렇죠? 그래서 여기에서 이야기하는 이 말, 복종되어져야만 하는 법. 이건 이제 우리가 흔히 이야기하는 법이죠. 법칙이 아니라 이것은 말하자면 우리가 요 글을 보고 이해할 수 있는 것은 안 써져. 법률을 이야기하겠죠. 법률. 지켜야 되고 때로는 안 지키면 처벌받을 수 있는 그 법률이라는 거죠. 그러면 자연과학에서의 법칙이라는 것은 우리가 흔히 생각하는 그 법이랑 지켜져야만 되는 그 법이랑은 다르다. 이제 이렇게 얘기하고 있는 거죠. 여기까지. 그렇게 어렵진 않아요. Scientific law. 자, 여기 이제 scientific law라는 것은 이 법률과는 다른 의미겠죠. 과학적 법칙이라는 것은 지시할 수 없다. 이렇게 이 dictate는 지시하다 또는 받아쓰게 하다. 알죠? 그 다음 e 떼고 or 붙이면 dictator 하게 되면 독재자. 그렇죠? 지시하는 사람. 무조건 지가 하고 싶은 대로 시킨 사람 이런 뜻이잖아요. 여기서 이제 지시하다. 이 과학적 법칙은 지시할 수 없다. How things should be. 어떤 식으로 사물들이 존재해야 하는가. 사물들이 어떤 식으로 존재해야 하는가에 대한 지시를 할 수 없다. 지시하는 것이 아니라 그것은, 여기 그것은 이 scientific law를 이야기하는 거잖아. 그 과학 법칙이라는 것은 단순히 그것들을, 이 그것들은 여기 things죠. things. 어떤 사물이나 사건들을 설명할 뿐이다. 이렇게 되겠죠. 그렇게 있어라. 너네들은 이 법칙에 따라 있어라가 아니라 이 법칙으로 설명을 하는 거죠. 그렇죠? 이해되죠? 지시하는 것이 아니라 서술하는 거다. 기술하는 거다. 설명하는 거다. 묘사하는 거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는 거죠. 여기까지 읽어보면 이제 이야기가 좀 쉬워지잖아요. 과학의 법칙과 그 다음에 과학의 법칙이 아닌 것. 그러니까 사회적 법률을 이야기하는데 사회적 법률은 복종해야 되는 거고 얘는 복종해야 되는 것이 아니라 설명하는 거다. Describe 하는 거다. 이 두 가지의 범주로 구분이 딱 되제. 완벽하게 딱 대립적으로 얘기를 하고 있죠. 상당히 쉬워집니다. 여기서부터. 자, the law of gravity, 중력의 법칙이라는 것은 요구하지 않습니다. Having tripped up. 아, 이제 여기서 보면 that 이하를 요구하지 않는다인데요. 그럼 여기 ing가 나와 있고 여기 이제 콤마가 이렇게 나와 있기 때문에 아, 이 부분은 분사 구문이 맞겠죠, 그렇죠? 분사 구문이고 분사 구문이고 이 뒤에 주절 I로부터 시작하는 이 부분이 주절이 되겠죠. 그래서 여기 trip up 하게 되면 trip이 어떤 사람을 발을 걸어 넘어뜨리다 혹은 지 혼자 발에 걸려 넘어지다 혹은 헛디뎌서 넘어지다 뭐 이런 것들을 우리가 trip이라고 이야기해요. 알겠지? 그래서 걸려 넘어졌을 때 내가 선택해야만 한다는 것을 요구하지 않는다. 선택해야 할 것을, 선택할 것을 요구하지 않는다. A prone position 이렇게 되어 있네요. prone position. 이게 prone이라는 게 우리가 알고 있는, 자, 여기서는 형용사로서 prone이 엎드린이라는 뜻이에요. 엎드린. 엎드린, 엎드린 자세 이런 말이 되겠죠. On the pavement, 도로죠, 도로. 그래서 도로 위에 엎드린 자세를 선택하도록 그렇게 요구하지는 않는다. 자, 여기 prone이란 단어는요, 우리가 많이 알고 있는 단어는 이거잖아요. 그죠? Be prone to, be prone to 하게 되면, 뭐뭐 하기 쉽다. 자, 이거 알죠? 뭐뭐 하기 쉽다라는 뜻으로 이렇게 해석이 되는 요거 be prone to, 이거 우리가 이제 요렇게 주로 알고 여기서는 좀 특별하게 엎드린 이란 뜻이죠. 그래서 prone position, 엎드린 자세, 엎드린 자세를 취하도록 요구하지 않는다 이 말이지. 됐니? 그러니까 이 law of gravity라는 게 이 자연 법칙의 예잖아요. 그죠? 자연 법칙의 예. 그 자연 법칙은 복종하도록 되어 있는 게 아니겠죠. 그냥 설명하는 거겠죠. 그러니까 우리가 should adopt, 자세를 선택하도록 요구한다. 즉 자세를 이러이러 엎드린 자세를 선택하도록 복종하도록 요구하는 게 아니다라는 뜻이 되겠죠. 그렇죠? 그것은, 자, 요것은 이제 중력의 법칙이죠. 중력의 법칙은 단순히 설명한다. Phenomenon, 현상을 설명한다. 내가 넘어진 현상을 설명하는 것이다. Having tripped, 발을 헛디뎠을 때 내가 넘어지게 되는 그 현상을 설명하는 것이다. 저 요때 that은요. 이 phenomenon 한 요 부분이 추상적 명사잖아요. 추상 명사잖아요. 그렇죠? 그럼 이 추상 명사의 내용을 이제 보여주는 거니까 요거는 동격 접속사다. 우리가 이렇게 얘기할 수 있겠죠. 동격 접속사고 그 다음에 역시 똑같이 여기 having과 콤마 나와 있는 이 부분 분사 구문으로 I fall에 붙는 분사 구문으로 우리가 이해를 할 수 있겠다. 따라서 I trip and float upwards. 자, 따라서 만일 내가 넘어져서 뜬다면, 앞쪽으로 뜬다면, 이게 넘어져 가지고 앞쪽으로 붕 뜨는 상황이 되겠죠. 걸려 넘어가지고 곧 이제 땅바닥에 처박히는 그런 상황이 되었을 때 I'm not, 자, 그런 상황이 그렇다면 I'm not disobeying a law. 내가 법칙을 어기는 것이 아니다. 자, 여기 요게 요렇게 이렇게 둘 다 지우면 내가 그 법칙에 복종하고 있는 거다 이런 뜻이 되겠죠. 그렇죠? 이 말은 법칙을 어기는 것이 아니고, 그러니까 여기서는 그 법칙을 지키거나 어기거나 하는 그런 내용이 아니고 이 말이겠죠. 그것은 단순히 의미한다. 내가 환경에 있다는 것을 의미한다. 예를 들어서 궤도 같은, 그렇죠? 예를 들어 궤도 같은 어떤 그런 환경에 있다는 것을 의미한다. 자, in which가 앞에 environment를 받으니까요. 그렇죠? 이거는 이제 우리가 where로 바꿀 수 있는 그런 상황이 되겠지. 어떤 환경이냐면 그 현상이 described by the law of gravity. 자, 여기서는 이렇게 꾸며지네요. 그렇죠? 설명된 현상이죠. 중력의 법칙에 의해서 설명되어지는 현상이 여기까지가 주어겠네요. 그렇죠? Does not apply. 적용이 되지 않거나 적용이 되지 않는 환경을 의미한다. 환경 속에 있다라는 것을 의미하거나 또는 자, that 또 나오네요. 이 that이 이제 1번 that이고 이 that이 2번 that이 되겠죠. 그죠? 그러니까 의미하는 바, 두 번째 의미하는 바가 되겠지. The effect of gravity, 중력의 효과가 is countered. 그 counter 하게 되면 뭐 맞받아치다, 대응하다, 뭐 이런 뜻이겠죠. 이거 우리말로 보면 역습하다 또는 이제 하여튼 상대방의 공격에 대해서 상대방이 치고 들어올 때 내가 거기에 대응해서 공격하는 거, 그걸 이제 우리가 counter 이렇게 이야기하거든. 여기서는 그 중력의 효과가 역습당한다는 것을 의미한다. 다른 힘들에 의해서. 어떤 힘이냐 하니까 이제 관계대명사 또 이렇게 나왔네요. 그렇죠? 가능하게 하는 힘이죠. 내가 앞쪽으로 떠가도록, 내가 앞쪽으로 떠가도록 가능하게 하는 다른 힘에 의해서 그 중력의 효과가 반박당하는, 공격을 받는 다는 것을 의미한다. 자, 이것도 정리 좀 해볼게요. 자 봅시다. 여기서 I trip and float upward 이렇게 돼 있는데 이 float upward라는 게 넘어지면, 우리가 원래 넘어지면 땅으로 처박히잖아요. 그죠? 근데 여기서는 땅으로 처박히지 않고 앞쪽으로 떠 있다는 말이죠. 앞쪽으로 떠간다는 말이죠. 앞쪽으로 둥둥 떠간단 말이죠. 그러니까 이 자체가 뭐냐면 중력이 작용을 하지 않는다.
또는 중력의 작용의 힘이 떨어졌다면 이 정도로 이해할 수 있겠지. 이거 달에서나 가능한 일이지 우리 지구상에서는 불가능한 일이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지구상의 중력을 기준으로 생각한다면 지금 중력이 제대로 작동을 안 하고 있는 거가 되겠죠. 요거 상황 이해되니? 자, 만약 이런 경우가 생겼을 때 나는 어떤 법칙을 어기고 있는 것이 아니라 그것은 단순히 의미한다. 이 그것이라는 것은 이 앞에 있는 이 상황을 이야기하겠죠. 그것은 단순히 의미하는데 뭘 의미하고 있냐면 내가 그 중력의 법칙으로 설명될 수 있는 상황이 적용되지 않는 환경에 있다라거나, 원래는 중력의 법칙에 의해서는 땅바닥으로 처박혀야 되는데 처박히지 않고 붕 떠서 앞쪽으로 날아간다는 이야기는 중력의 법칙이 적용되지 않는 상황, 달 같은, 또 여기서는 궤도 있잖아요. 궤도, orbit. 이 궤도 속에 있는 것과 같은 이제 그런 상황이거나 or 또 하나는 어떤 의미냐 하면 중력의 법칙이라는 것이 나를 앞쪽으로 띄울 수 있도록 하는 다른 힘, 여기서 이제 다른 힘들이라고 하면 중력이 아닌 힘이 되겠죠. 중력이 아닌 다른 힘들에 의해서 대응되고 있고 또는 이렇게 어떤 공격받고 있는 그런 힘들이 작용되는, 됐니? 그런 상황이다 이렇게 되겠죠. 그래서 중력의 법칙이 반박당하고 공격받고 있는 상황이 된다. 이 말은 무슨 말이냐면요. 사람이 넘어지면 땅바닥으로 처박히잖아요. 이게 여기가 땅이라면 땅바닥으로 이렇게 처박히잖아요. 그쵸? 이걸 이제 우리가 중력이라고 이야기하잖아요. 중력이라고 이야기하는데 비행기 같은 경우에는 위로 올라가잖아요. 위로 위로 이렇게 올라가잖아요. 그죠? 맞죠? 그걸 우리가 이제 뭐 쌤이 과학 쌤이 아니라서 잘 모르는데 양력, 밑에서 위로 올린 힘 양력 이런 게 있잖아요. 양력이 작용한다거나 뭐 이렇게 되겠죠. 혹은 땅바닥으로 처박히지 않고 앞으로 계속해서 이렇게 나아가는 이 힘을 우리가 추력이라고 이야기하기도 하죠. 그죠? 어쨌든 간에 이 중력을 이기는 그런 힘들이 작용하는 상황이다. 이제 이렇게 얘기를 할 수 있는 거야. 이해했니? 네. 좀 졸아도 돼요. 우리 다 녹화를 하고 있어요, 선생님이. 그쵸? 예. 맘 편하게 졸고 있는 것 같아요. 다들 보니까. The law cannot be broken. 자, 법칙이라는 것은, 여기서 the law라는 것은 뒤에 봐요. cannot be broken 이렇게 되겠죠. 깨어질 수 없다 이렇게 돼 있잖아요. 그럼 이것은 어겨질 수 없다 그렇게 되겠죠. 또는 위반될 수 없다 뭐 이런 뜻이니까 여기서는 이 the law는 자연 법칙, 자연 법칙, 즉 어떤 과학적 법칙, 과학의 법칙을 이야기하겠네요. 그죠? 이렇게 이야기하겠네요. 깨어질 수 없잖아요. In these circumstances, 이런 환경에서는 깨어질 수가 없다. 이제 여기서 말한 이런 환경이라는 것은 위에서 이야기한 어떤 과학적 환경을 이야기하겠죠. 그렇죠? And can only be found. 자, can only be found. 그러나 인식된다. 여기 이제 found가 발견되다죠. 그렇죠? 오직 발견될 수 있다. To be inadequate. 부적절한 것으로 이렇게 되겠죠. 부적절한 것으로 발견되어질 수는 있다. 뭐하기에 부적절하냐면, 즉 이 과학의 법칙이 왜 부적절하냐 하면 to give a complete description. 자, give description 이거 describe잖아요. 그렇죠? 설명을 완벽한 설명을 해주기에는 이 말이잖아요. 그죠? 완벽한 설명을 해주기에는 뭔가 적절치 못하다라고 그렇게 인식되어질 수는 있다라는 거죠. 무엇에 대한 완벽한 설명이냐? What's happening? 자, 어떤 일이 일어났는지, 일어난 일에 대한 이렇게 되겠죠. 그렇죠? What's happening이니까 일어난 일에 대한 완벽한 설명이니까 여기 of부터 what happening까지가, 자, what부터 happening까지가 명사절이겠죠. 그렇죠? 여기서는 명사절, of의 목적어가 되는 명사절이 되겠죠. 그래서 이것도 전명구겠지. 일어난 일에 대한 완벽한 설명이죠. 설명. 일어난 일에 대한 설명을 제공해 주기에는 뭔가 이렇게 부적절하다라고 이렇게 인식이 되는 거죠. 즉, 과학의 법칙이라는 것은 정리해 볼까, 위에서부터. 자, 정리를 한번 해 볼게요. 마지막에 요거 얘기를 하고, 아니다, 위에서부터 내려오면 되겠다. 자, 과학의 이론, 이게 이제 결국에는 과학의 법칙이다. 이제 이렇게 얘기가 되는 거겠죠. 이렇게. 그쵸? 똑같이 이렇게 되고, 이때 이제 law를 잘 봐야 되는데, 이것은 자, 여기서 말하는 법칙, 복종되어야 되고 준수되어야 되는 법칙하고는 다르다. 이건 법률이죠. 그렇죠? 이 두 가지 사회적 법률과 과학적 법률에 대한 이야기를 하고 있지요. 그래서 이 과학적 법칙의 속성에 대한 이야기를 하고 있잖아요. 과학적 법칙이라는 것은 해야 한다에 대한 이야기가 아니라, 그러니까 지시하는 것이 아니라, 과학적 법칙이라는 것은 지시하는 것이 아니라 얘는 설명하는 거다. 이렇게 요거겠죠. 얘는 설명하는 거다. 과학적 법칙은 설명하는 거다. 계속해서 이제 속성에 대한 이야기를 하고 있는 거죠. 자, 그 다음에 이제 예시로 든 게 뭐냐면 중력의 법칙이죠. 요게 이제 요 부분이 이제 예시가 되겠죠. 이렇게. 요 부분이 예시가 되겠죠. 중력의 법칙이라는 것이, 자, 우리가 넘어졌을 때, 뭔가 우리가 넘어졌을 때 내가 선택해야 된다는 이야기를 하는 것이 아니고 단순하게 이제 설명을 해주는 거죠. 내가 넘어졌을 때, 아, 걸려 넘어졌을 때 내가 넘어진 그 현상에 대해서 설명을 하는 거다. 위에서 이제 얘기를 계속 하고 있는 거죠. 그렇죠? 설명하는 거다. 자, 그래서 내가 이제 따라서 내가 넘어져서 공중으로 붕 떠오르게 되면 그때는 법칙을 준수하지 않은 것이 아니고 그건 뭐냐면 그 법칙이 적용이 되지 않는 환경에 있는 거지 그 법칙 자체가 틀린 건 아니겠죠. 그렇죠? 법칙 자체가 깨진 건 아니겠죠. 그 법칙이 적용이 안 된다는 거죠. 왜냐하면 다른 힘들이 그 중력의 효과에 지금 공격을 하고 있다. 그 중력의 효과에 대응을 하고 있기 때문에 그렇다. 뭐 이렇게 설명하고 있는 거죠. 그렇죠? 그래서 이 말은 무슨 말이냐 하면, 자, 이 자연의 법칙이라는 것은 cannot be broken. 자, 깨어질 수는 없다. 그 법칙은 그대로 있는 거죠. 그대로 있는데 뭐냐? 설명을 못 하는 거지. 설명을 할 수 없다는 거지. 이럴 수는 있다는 거지. 알겠니? 그 현상을 설명 못 하는 거지. 그 법칙이 잘못되었거나 그 법칙이 틀린 경우는 거의 없다. 자, 이렇게 이해를 하면 되겠죠. 됐니? 한 번 더 정리하면, 이게 법이라는 게 있어. laws라는 게 있는데 이것은 두 가지로 나눠진다. 하나는 scientific, 과학적 법칙이 있고 또는 자연 법칙이라고 이제 이렇게 이야기할 수 있겠죠. 자연 법칙이라는 게 있는데 또 나머지 반대편에는 과학적 법칙이 아닌 게 있단 말이지. 그 이제 말하자면 이게 사회적 법칙 정도 되겠죠. 얘는 복종을 해야 되는 거야. 얘는 복종을 해야 되는 거야. 이렇게. 복종이 필요하고 복종하는 거고, 요거는 복종하고는 상관없는 거죠. 복종이나 불복종하고 상관없는 거죠. 얘는 어떤 대상에 대해서 설명하는 거라 그랬어. 그렇지? 설명. 얘는 어떤 현상을 설명하는 거야. 얘는 현상을 설명하는 거겠죠.
현상을 설명하는 거겠죠. 그러면 이 우리가 흔히 이야기하는 이거 쌤이 아까 여기다 법률이라고 이야기해놨잖아요. 그렇죠? 실제로 지켜야 되는 법, 형법 같은 거, 민법 같은 거. 이 법률이라는 것은 설명을 하는 건 아니겠죠. 그렇죠? 설명을 하는 것은 아니겠죠. 당연히. 자, 얘는 깨어질 수 없다. 깨질 수 없다. 얘는 뭐겠니 그러면? 깨질 수 있는 거겠죠. 법은 변할 수 있어요, 없어요? 변할 수 있죠. 그래서 이거는 깨질 수 없지 않다. 즉 변할 수 있다. 이렇게 우리가 유추할 수 있겠지. 그래서 여기 나타난 부분은 요거랑 그 다음에 요거, 요거, 요거겠죠. 그래서 요렇게 우리가 이제 대립적으로 이 법칙에 대한 이야기들을 정리를 해볼 수가 있었다. 됐니? 됐죠? 오케이. 자, 요거 요렇게 정리합시다.